자, 이 건물은 희정당, 조선시대에 이 창덕궁에서는 가장 많이 임금이 사용했던 이 희정당 건물이에요. 이거 용도가 경복궁 같은 경우는 교태전이나 강녕전이나 이게 사정전이나 딱 정확하게 구별이 돼 있어요. 임금 집무실, 왕이 자는 방, 왕비가 자는 방 다 구별되어 있는데 창덕궁은 그게 아니고 이 건물이 이게 희정당이란 건물인데 여기서 임금이 취침도 하고 사무도 보고 막 그 역할을 복합적으로 했어요. 여러 가지로. 창덕궁은 건물이 좀 좁아서 그랬는지 하여튼 그렇게 했고, 이 건물 특징이 뭐냐면 봐요. 궁궐에 이런 스타일 있죠. 이거 왜 이렇게 했어요?
차 들어오는 거.
그렇죠. 차 들어오는 거죠. 그 아까 유인물 그거 좀 나눠서 봐요. 아까 A4용지 나눠줬죠. 그거 꺼내보세요.
똥통만 있는데?
응?
이건가?
응. 차에서 내린 사람을 동선이 맞잖아.
고종 한 개 정도 될까요?
아니죠. 그 이후 시대니까.
아니, 고종. 그 이웃이래요.
그랬더니 이제 아니고. <laughs> 이거 왜 나와?
인사하는 사람이 누구냐고요?
아니야.
내린 사람이 누구냐고?
인사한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사 받는 사람이 중요한 거야.
내린 사람은 순종이죠, 당연히.
그렇죠. 순종이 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기서 내리는 장면이야. 그래서 그 어차 때문에 이제 이렇게 확정을 한 거야.
아, 이게 저기네.
자, 앞에 보세요. 나무 있고 잔디 많죠. 이게 이 자리가 원래 다 건물이 있었던 자리야. 동궐도 보면은 건물이 빽빽해요. 큰 정원도 있고 빙청도 있고 뭐 굉장히 많은 자리인데, 자, 건물이 없고 저 잔디가 덮여 있죠. 잔디는 뭘 상징해요? 잔디.
건물 무덤. 산소. 골프.
하여튼 축구하려면 잔디가 필요하죠.
아, 묘지.
그렇죠. 무덤이에요, 무덤. 그러면 사람이 죽으면 동분을 이렇게 씌워서 잔디라는데 이거는 뭐 건물의 무덤이라는 뜻이다. 건물. 건물의 무덤. 그래서 원래 가정에서는 마당에 잔디를 안 심는 거예요. 무덤을 뜻하는 게 덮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거는 여기는 건물의 무덤으로 봐야 돼. 건물 자리가 지금 증축을 안 하니까. 자, 여기서는 이제 저기 왕비 공간을 한번 가봅시다. 뒤쪽으로. <laughs> 자, 저걸 합각이라 그래.
수보 강령 중에 하나.
수부 강령.
복, 복, 복.
응?
아닌데.
아닌데. 자, 저게 안녕할 영자. 왜 영자가 있냐면은 1917년도에 창덕궁 대화재가 났어요. 다 타버렸어. 1917년도 일제시대 때. 그래가지고 이 건물이 타버려가지고 어디 있는 걸 옮겨왔겠어?
경복궁 어디? 경복궁 어느 건물?
강녕전.
강녕전. 여기 선물 하나 줘. 우리 저 전스님 씨 99점이야. 100점은 아니야. 동시에 했기 때문에. 강녕전 거를 1917년대 불나가지고 20 몇 년도에 옮겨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불나는 바람에 여기도 망가졌지 경복궁도 망가진 거야. 그래서 저쪽엔 뭐가 있겠어, 그럼 한문으로?
영.
강.
강.
저쪽엔 당연히 강이 있어야지.
강.
이따 보면 있어요.
아.
왕비를 중궁전 그러지. 중궁전.
네.
중궁전이 무슨 뜻이냐면은 아는 사람?
궁궐의 가장
중궁 가운데 중자 궁궐 궁자. 그 전체 궁궐의 가운데 있다는 얘기다. 그러면 여기는 무슨 권역일까? 여기는 이 권역은
왕비? 예비마마?
그 왕비를 중궁이라고 중궁전이라고 하고 후궁을 후궁이라 그러지. 왜 후궁을 왜 후궁이라고 부를까?
뒤에 있어서 그래요.
그렇지. 뒤쪽 왕비의 뒤쪽 공간에 있다 그래서 후궁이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누가 태어났어? 우리나라 그래도 제일 오래 임금 오래 해온 임금님.
영정.
영조 엄마가 누구야? 숙빈. 여기서 그리고 후궁들이 여기서 많이 태어나, 건물이 여기 세 개인가 있었다는 거다. 그래서 영조 임금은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여기서 살 수가 없잖아요. 여기 임금 가족 아니 못 사니까. 그래가지고 나가서 어디 살았어? 혜화동 살았다, 청계천 살았다, 남산 살았다. 다 아니다. 딴 데 살았다.
저기 살았잖아요, 거기.
아니, 저기가 어디야?
아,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영조 담소 있잖아요. 김정희 집.
창의궁이라고
예.
후문, 경복궁 후문, 이쪽인가? 이쪽이구나.
아니, 경복궁 저쪽에 있어요. 저쪽이죠, 경복궁.
아, 경복궁 이쪽인가?
예, 예.
바뀌었네?
경복궁에서 이쪽으로 왔어요.
아닌가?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낳고, 영조를 낳고 이제 나가서 키운 거야. 그게 창의궁이라고, 그 효자동 그 먹자골목 시장 있잖아. 먹자골목.
예.
그 자리, 그 자리. 그래서 후궁은 궁전의 뒤쪽에 있다. 왕비의 뒤쪽에 있다. 그래서 후궁이라고 부르는 거야. 경복궁도 마찬가지예요. 교태전 뒤쪽에 있어. 후궁 권역이. 그래서 이제 후궁이라고 부르는 거야. 자, 가보십시다.
하늘에 앉으래. 아니, 아니지.
알아야 이게 자주 들어오는.
처음 뵙죠. 자, 여기 한번 보자. 뭐냐면 아까 임금님 똥을 이렇게 관찰하고 약을 짓고 하는 벽이거든, 여기가. 자, 읽어보세요.
보성.
보호성궁. 아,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한문은 띄어쓰기가 없는 거예요. 쫙 똑같이 써야 돼. 근데 자, 이건 띄어쓰기는 아니지만, 자, 줄을 맞춰 쓴 게 아니잖아. 보호성궁. 자, 왜 그럴까, 이거는?
대두법, 대두법. 우리 며칠 전에 공부하지 않았어요?
아, <laughs> 저 형님 진짜 선물 하나 드려요. 아, 우등생이다.
못 들었어요.
아, 이제 이거를 대두법이라고 하는데, 대두 들다, 머리를 들다, 머리 두자, 대두법.
뭐라고 그러셨는지.
뭐냐면은 자, 보호한다, 보호한다 그 뜻이야. 보호. 성궁, 성은 뭐냐면은 임금님. 성은 임금님을 나타내는 뜻이고, 궁은 이게 몸궁자야, 몸, 몸뚱이. 임금님의 몸을 보호한다. 그래서 일반적인 저런 한자보다 임금님의 몸은 벽을 높이는 거야. 그래서 글씨 쓸 때도 한 좀 올렸어요. 얼마 전에 밴드에서 본 게 교지, 내가 교지. 맨 앞에 교지는 높은 데 있고 나머지 내용은 줄을 맞춰 쓴단 말이야. 윗줄을 쭉 맞춰. 그 다음에 맨 옆에는 연호를 써. 청나라 연호. 아니면 광무, 우리나라 연호 쓰든지. 그런 의미고, 아, 여기도 와.
보화어라. 약, 약, 약.
보화어약. 약을 제조한다는 얘기야. 약을 제조한다는 거야. 조화롭게. 여기는 뭐가 달라? 어자가 올라갔죠? 임금을 나타내는, 그래서 벽을 조금 높였다는 얘기야. 그 뜻이에요, 이게. 이게 간판으로는 우리가 교지는 많이 보는데, 간판으로는, 여기밖에 못 봤어. 딴 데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공부하기, 현장에서 공부하기 딱 좋은 장소예요, 이게. 윗줄 맞춰서 써야 되는데, 임금을 나타내는 그런 말은 한 단계 높여 쓴다. 장점이 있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기 보면 옛날에는 병원을 질 때 나무를 많이 심어요. 어떤 나무를 많이 심어요?
살구나무.
살구나무가, 저기 살구나무 있어요, 큰 거. 옛날에는 살구나무 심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살고 보자. 살고 보자. 그래서 살구나무를 많이 심는데. 네, 살구나무. 저 뒤에 올라가면 저기 지피라고 저 건물이, 아, 일단 글로 올라가요. 이제 여기서.